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셋째 주 광주시정 뉴스입니다. 수능이 치러지는 한 주인데요. 광주시 수험생들이 부디 최고의 컨디션으로 좋은 성적을 거두길 응원하면서 한 주간 시정 소식의 한뉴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한식 문화를 세계에 알리기 위한 한국식문화 세계화 대축제가 광화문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배달 음식이자 남한산성의 전승 음식인 효종갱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남한산성 상인회가 산성을 대표하는 10가지 음식을 갖고 이 축제에 참여했는데요. 자세한 소식을 임하나 기자가 전합니다.
형형색색의 화려한 음식들이 눈에 띕니다. 일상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었던 음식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올해로 5년째 진행되고 있는 한식의 날 기념행사 한국식문화 세계화대축제가 광화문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남한산성 상인회도 이번 행사에 남한산성을 대표하는 10가지 음식을 갖고 참가했습니다. 남한산성을 대표하는 음식들이 보입니다. 최초의 배달 음식으로 알려진 효종갱도 이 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효종갱은 남한산성의 전승 음식으로 조선 양반들이 즐겨 찾던 보양식입니다.
그 문헌을 찾다 보니까 경기도 광주 남한산성에 있는 효종갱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음식을 보다 더 지역의 그 브랜드 될 수 있는 음식으로 좀 개발을 하고 또 문헌을 찾아서 옛날 레시피도 활용을 하고 그러고자 싶어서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2012년부터 효종갱에 관한 연구가 시작됐고 광주시에 위치한 동원대학교의 관련 학과 학생들도 이를 접하고 배웁니다.
처음에는 효종갱이란 걸 몰랐는데 효종갱을 새롭게 이번에 배우면서 효종갱이 최초의 배달 해장국이라는 것과 좋은 식재료를 사용하여 몸에 좋은 보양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효종갱이 많은 대중들에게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육수에 변화를 주거나 들어가는 재료를 달리하며 대중화와 현대화를 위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나가던 외국인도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효종갱의 매력. 남한산성의 대표 음식들이 널리 알려지고 많은 사랑을 받기를 바랍니다. 광주 시정뉴스 임하나입니다.
요즘 우리 아이들은 공부도 중요하지만 창의적이고 바르게 자랄 수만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죠. 광주시는 창의적 사고를 가진 융합 인재를 육성하고 재능교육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관내 초, 중학생을 대상으로 창의체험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 프로그램 지원을 받으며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친구들을 장유리나 리포터가 만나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장 리포트 장유리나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재미있는 체험 활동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지금 이 신명나는 가락소리 들리시나요? 함께 구경하러 가시죠. 와, 정말 대단한데요. 직접 가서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장구, 북, 징, 그리고 꽹과리. 이 네 개의 악기가 역동적인 소리를 내고 있어 저 또한 어깨가 절로 들썩였는데요. 흥에 겨워 열정적인 연주를 하는 친구들의 모습, 정말 행복해 보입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와, 진짜 박수 한번 쳐야겠다. 박수. 아, 너무 멋있어요. 와, 목소리도 씩씩하고 꽹과리도 엄청 잘 치던데 좋아하게 된 건 특별한 계기가 있었나요?
그냥 전에 남한산성 가서 봤을 때 그때 쳐보고 싶다.
그럼 나는 언제 이렇게 풍물할 때 제일 행복했다?
대회 나가서 1등 했을 때.
1등 했을 때. 그러면은 특별하게 풍물을 좋아한 이유가 있어요?
그냥 칠 때 스트레스 풀려서.
왜 특별하게 좋아하게 됐는지 좀 알려줄 수 있나요?
아침에 학교에 오면 선배들이 밖에서 공연하는데 너무 멋있어 보여가지고 하고 싶었어요.
앞으로의 각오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중학교 와서도 계속 1등을 하고 싶어요.
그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도곡초등학교 학생들은 사물놀이를 통해 스트레스 해소뿐 아니라 자신감과 성취감도 얻을 수 있었다는데요. 최근에는 2017년 광주시 청소년 종합예술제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친구들이 이렇게 실력이 좋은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사물놀이부의 성적이 좋은 비결은 무엇인가요?
꾸준히 연습하고 즐기다 보니 각종 대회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이 프로그램 운영 지원이 학교에 좀 어떤 도움이 되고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창의체험 프로그램 운영 지원 덕분에 질 좋은 악기나 좋은 강사 쓰는 것과 같이 사물놀이를 본교에 활성화시키는데 직접적인 도움이 되었습니다.
광주시는 청소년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도시를 만드는 데 힘쓰고 있는데요. 도곡초등학교에는 사물놀이 공간과 전통 놀이 문화체험을 위한 환경을 조성해 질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17년에는 25개교 31개 프로그램에 지원하던 창의체험 프로그램을 2018년에는 전년 예산 대비 19% 증가한 4억 1,600만 원을 관내 50개교로 확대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다양한 창의체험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 도곡초 사물놀이부와 같은 실력 있는 친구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현장 리포트였습니다.
11월 11일을 빼빼로 데이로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겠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농업인의 날이기도 합니다. 1년의 노고를 치하하고 농업의 중요성을 되새기기 위한 농업인의 날 행사 현장을 임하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신명나는 가락소리가 행사장을 가득 채웁니다. 떡매잡기가 익숙하지는 않지만 함박웃음을 머금고 있는 힘껏 내리칩니다. 11월 11일 제22회 농업인의 날을 기념해 남종면 공설운동장에서 광주시 농업인 대회가 열렸습니다. 농업인의 날은 농민들의 긍지와 자부심을 고취시키고 농업의 중요성을 되새기는 법정 기념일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농업농촌발전 유공자를 비롯해 우수농업인 23명에 대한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금년 한 해는 극심한 가뭄과 긴 장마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마는 땅에서는 희망을, 농업에는 미래가 있다는 자긍심을 가지고 우리 광주시 농업인 단체가 하나가 돼서 본 행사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제기차기를 비롯해 다채로운 민속놀이가 진행됐고 광주시 친환경 농특산물 브랜드 자연채를 포함한 우수 농특산물을 만나볼 수 있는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고품질의 상품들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행복 나눔 장터는 단연 인기입니다. 한우 불고기, 계란 등을 시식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입니다.
연하고 부드럽고 아주 맛있네요.
신선하고 맛있어요. 광주시 농업인과 농업인 단체들은 이렇게 서로의 노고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희망찬 내년을 위해 화합을 다졌습니다. 광주 시정뉴스 임하나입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삼학사의 충절을 기리는 추계 현절사 제향이 지난 6일 남한산성 내 현절사에서 거행됐습니다. 제향식에는 현절사 도유사를 비롯해 유림과 시민 등이 한자리에 모여 병자호란 당시 척화를 주장하다 청나라에 끌려가 순절한 삼학사와 척화파의 거두인 김상헌 정운 선생의 충절을 기렸습니다. 어르신 어울림 한마당 경로당 여가활동 경연대회가 지난 8일 노인종합복지회관에서 개최됐습니다. 19팀 320명의 어르신이 참가해 노래와 건강체조 등 평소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는 경연을 펼친 가운데 영예의 대상은 삼동 우남아파트 경로당이 차지했습니다. 광주시 농업을 이끌어갈 전문 인력 양성기관인 광주 클린 농업인대학 졸업식이 지난 8일 농업기술센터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졸업생들은 30회의 학사 일정을 거쳐 전문 농업과 34명, 농산물 가공과 35명의 학생이 영광스러운 졸업장을 받았습니다. 본격적인 김장철을 맞아 김장 준비에 한창이실 텐데요. 맛있게 김치를 담그고 나면 김장 쓰레기가 한가득이죠. 김장 재료를 다듬고 남은 채소 쓰레기만 구분해 물기와 이물질을 제거한 후 종량제 봉투에 담아 정해진 배출 장소에 버려야 하는데요. 일반 종량제 봉투를 사용할 경우 겉면에 김장 쓰레기라고 표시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광주시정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